전남일보 B컷뉴스 시작합니다. 전남의 한 고등학교 이십 대 여직원이 국민권익위가 운영하는 국민신문고에 학교의 부당한 행위를 고발했다가 자신의 개인 신상이 노출됐고 이후 극심한 우울증에 시달리다가 스스로 목숨을 끊는 비극이 발생했습니다. 유족들은 개인 신상 노출 이후 학교 관계자의 협박이 지속되면서 이런 일이 빚어졌다고 주장하고 있습니다. 남편은 고소를 했고 경찰은 현재 개인 신상 유출 경위 등을 수사 중입니다. 이 사건을 처음 보도하고 심층 취재를 하고 있는 사회부 사건팀 김정대 기자 나왔습니다. 김 기자.
네.
먼저 그 이 이십 대 교직원의 비극은 국민신문고 청원 이후에 학교 측에 자신의 신상 정보가 그대로 유출된 이후 발생하기 시작합니다. 일반인들은 사실 국민신문고에 개인 신상이 철저하게 보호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는데 현실은 지금 그렇지 않은 게 지금 현실 아닙니까? 어떻습니까?
예. 일단 국민신문고에 청원을 넣기 위해서는 개인 신상 정보를 기재해야만 되는 시스템입니다.
예. 예, 예.
여기에는 이름과 주민등록번호, 어, 연락처와 주소 등이 적혀야 되고요.
예.
어, 이 내용은 청원이 전달되는 기관의 민원 분류 또는 처리 담당자들에게 그대로 공개되고 있습니다.
아, 그런가요? 예. 그렇다면 그 이십 대 여직원이 어떤 내용을 어, 국민신문고에 제보를 했나요?
네, 그 국민신문고에 숨진 여직원이 제보를 한 것은 지난해 일월 십오일인데요.
예. 예.
여기에는 어, 교감 승진 예정자였던 학교 한 교사가 과거 징계를 받은 내용을 토대로 행실이 바르지 않다고 지적한 내용이 담겼고요.
예. 예. 예, 예. 예. 음.
어, 물론 이게 전부는 아니고요. 어, 과거 비리가 문제에 대해서 다른 학교로 전출됐다가 복직한 교사에 대한 문제점, 또 교사인 부모와 자녀가 같은 학교에 재직하는 것, 또 학교 급식 운영 문제 등 한 네 가지 정도 사안이 다 같이 이렇게 들어가 있었습니다.
음. 그렇군요. 자, 그러면 이렇게 개인 승진과 관련된 문제들, 그 다음에 학교 학사 행정의 부적절한 문제들, 이런 민감한 내용을 제보를 했기 때문에 꼭 개인 정보가 보호돼야 되는 사안이었는데 어떻게 돼서 이렇게 개인 정보가 유출되게 됐나요, 이게?
네, 일단 어, 이 개인정보가 유출된 경위를 살펴보면요.
예, 예, 예.
어, 먼저 이제, 어, 이 숨진 여직원이 국민신문고에 청원을 제기를 했고요.
예.
이 청원글은, 어, 관할 기관인 전남도교육청에 전달이 돼서, 어, 각 기관에 있는 민원 분류 담당자가 일차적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예. 음.
그리고 이 민원 분류 담당자가, 어, 이 사안이 교감 승진과 관련돼 있기 때문에 인사 담당자에게 이 차로 넘겼고요.
음.
이제 여기에서 문제가 끝났으면은 별일이 없었을 텐데 실제로 그 교감 승진 예정자였던 교사가 탈락을 하게 되면서 예, 예.
예. 승진해서 탈락을 하니까. 예.
그렇게 되면서 이후 교, 어, 교육부 교원소청심사위에 자신이 왜 탈락했는지 근거를 제시해달라는 그 소를 제기합니다.
근데 교원소청심사위에서는 답변서를 작성하면서 어, 전남도교육청으로부터 그 근거 자료를 받는데 이때 이 근거 자료에 개인 신상이 가려지지 않은 국민신문고 내용이 그대로 담겨 있었던 겁니다.
음. 음. 아, 이십 대 여직원이 그, 어, 제보를 했던 그, 어, 문건을 전달을 하면서 신상 정보까지 그대로 기재된 걸 줬다는 말이죠.
예. 예. 그렇죠.
음, 참 이해가 안 되네. 결국 이렇게 보면 국민신문고, 그다음에 전, 전남도교육청 민원 담당자, 그다음에 전남도교육청 인사 담당자, 그리고 나서 교육부 교원소청심사위, 이 네 개 기관과 부서, 부서가 개인 신상 정보를 그대로 다 공개를 한 셈인데, 뒤집으면 이 네 개 기관 어느 한 군데라도 이 개인 신상을 막았다면, 유출을 막았다면 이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 수도 있었을 거란 그런 좀 안타까운 생각이 듭니다.
네. 네. 네.
그래서 이 문제를 지속적으로 저희들이 제기를 하고 있는데 국민권익위가 저희 전남일보한테 뭐 해명을 좀 했죠.
네.
어떤 내용인가요?
예. 네. 그 국민권익위는 저희 보도가 나간 다음 날 어, 정책 브리핑을 통해 보도와 관련된 민원을 접수한 바 없으며 전남교육청 및 교원소청심사위에 민원 내용 및 민원인 개인정보를 제공한 사실이 없다고 밝혔습니다.
예. 음. 음.
국민신문고는 각 기관에 제기된 민원이 올라오는 온라인 민원 유통 시스템일 뿐이라는 건데요.
음. 예, 예. 음.
한마디로 말해서 국민권익위가 각각의 민원 내용에 직접적으로 관여하는 것은 아니다라는 얘기입니다.
음. 결국 그러면 국민권익위가 신문고에 접수된 민원을 단순하게 중개해주는 역할만 한다는 그런 말인데, 사실 이게 일반인들의 인식하고 많이 좀 차이가 있잖아요.
예.
그러니까 신문고 하면 조선시대 국왕한테 민초들이 직접 억울함을 호소했던 그런 이미지가 있고, 그래서 일반인들은 신문고를 두드리면 민원이 좀 빨리 공정하게 해결될 거라는 그런 인식이 있는데 현실은 딴판이잖아요.
예, 예.
어떻습니까?
네, 바로 그 점이 문제입니다.
예, 예.
국민권익위에 접수되는 청원이 많다는 점을 고려하면 어, 이 숨진 여직원의 민원을 전남교육청이 아닌 교육부로 이첩했다면 어땠을까 하는 생각이 또 드는데요.
음. 차라리, 차라리, 예.
예. 이런 기능이나 또는 국민적 인식과의 괴리를 줄이려면 국민권익위의 권한이나 역할에 대해서 일부 조정이 필요하다는 생각이 좀 듭니다.
예. 앞으로 그런 걸 좀 고민해야 될 것 같고요.
예.
자, 그렇다면 개인 신상 정보가 유출된 이후에 그 여직원한테는 엄청난 심적 압박이 있었을 수밖에 없는데 어떤 일이 벌어졌나요?
네. 네. 그 경찰과 유족들에 의하면 개인 신상 유출 이후 지속적인 협박을 받았습니다.
예. 음.
교감 승진에서 탈락한 전직 교사 그분이 어, 이런 내용들은 당사자, 그러니까 숨진 여직원이 알 수 없는 내용이다.
네. 음. 음.
배후가 누군지 밝혀라. 밝히지 않으면 경찰에 명예훼손으로 고소하겠다라고 지속적인 협박 메시지를 보냈고요.
예.
그거는 그 숨진 여직원뿐만 아니라 그 가족들도 예, 같은 내용의 문자 메시지를 받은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가족들까지. 예. 예, 예.
어, 이 때문에 그 문자 메시지를 받기 시작한 후부터 극심한 스트레스에 시달렸고 실제 병원에서도 우울증 진단을 받고 치료까지 받았던 것으로 이렇게 확인이 됐고요.
예. 음. 음. 예.
협박 메시지를 받고 얼마 지나지 않아서는 두 차례 자살 시도를 했다는 말도 있습니다.
아, 그래요. 남편도 참 그 극심한 지금 심적 고통이 있을 텐데 남편은 어떤가요?
네, 저희 전남일보 취재진이 최근 남편을 직접 만나서 인터뷰를 나눴는데요.
예. 예, 예.
직접 한번 말씀 들어보시죠.
예.
계속 배후를 얘기해라. 안 하면 뭐 아까 말대로 뭐 고소하겠다. 뭐 그런 해서.
참 울먹이는 남편 목소리를 들으니까 참 안타깝기 그지없습니다. 자, 그래서 전국 여성 노조도 지금 전남일보 보도 이후에 대응에 나섰다 그러죠?
예. 네, 작년 십이월 이십팔일 전남도교육청 앞에서 전국 여성노동조합 회원들이 신원 유출이 이뤄진 도교육청 등 관련자들의 사과와 강력한 처벌을 요구하는 기자회견을 가졌습니다.
예. 음. 아, 그렇군요. 지금 경찰 수사는 계속 진행되고 있죠. 수사 상황을 좀 간단하게 언급해 주세요.
예, 일단 경찰은 현재 지속적인 협박 문자, 문자 메시지를 보낸 전직 교사에 대해 협박 혐의로 입건을 한 상태고요.
예.
또 신문고 신원 유출과 관련해서는 개인정보보호법 위반 혐의로 도교육청 직원 전모 씨를 입건한 상태입니다.
예.
또 교육부 소, 교원 소청심사위원회 직원을 소환해서 정확한 그 유출 경위를 확인하고 있고요.
예, 예.
또 협박과 그, 어, 자살의 연관성을 따지기 위해 공신력 있는 의료기관에 숨진 여직원의 병력 분석을 의뢰할 계획입니다.
예, 그렇군요. 사실 내부 고발자는 빛을 가져오는 사람이라는 말을 듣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겪어야 할 고난은 참 너무나 큰 것 같습니다. 이상 전남일보 비컷뉴스였습니다. 감사합니다.